전도서 말씀입니다. 전도서 2장 1절 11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2장 1절부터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산림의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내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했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람들 누구나 다 기쁨과 즐거움을 또 추구하고 또 재미있는 데가 어디 있을까, 재미를 다 추구하고 또 그러면서 잔치나 또 파티나 다 유쾌한 곳이 있다면 다 사람들은 거길 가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헛된 즐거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혀 유익하지 않는 즐거움, 이 헛된 즐거움에 빠지지 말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이 주제입니다.
1923년 미국의 시카고 에드워터 비치 호텔에서 9명의 이 재벌 이 자녀들이 모였습니다. 이 자녀들이 큰 또 재산을 가진 그런 부호들입니다. 일종의 재벌들의 사교 클럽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9명의 이 재벌들이 또 이 자녀들이 이런 사교 이제 클럽을 이제 만들어서 이런 환란과 이제 환락과 이런 또 방종에 아주 흥청망청 아주 먹고 마시며 또 즐거워하고 쾌락을 추구하는 그런 또 모임에 함께 이들이 그 9명이 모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25년이 흘렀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었던 증권사 사장이 되었던 리처드 위트니는 교도소에서 외로운 죽음을 맞이했고, 또한 멤버였던 철강 회사 사장의 찰스 스워더라는 그 사람은 파산하여 화병으로 죽었고, 또 가스회사 사장 하워드 홉스는 정신병원에서 우울한 최후를 마쳤고, 또 미국의 최대의 그런 밀 도매상이었던 아서 카터는 길거리에서 변사체로 발견되었고, 또한 장관 출신인 그런 윌가 인셀은 범죄자로 지목되어 사망을 했고, 나머지 또 3명은 자살로 일생을 이제 마쳤습니다. 1923년 미국의 이 부호 이 9명이 모여서 이런 즐겁게 놀자 하면서 사교 클럽을 이제 만들었지만 25년 후에 하나같이 다 그들의 인생이 비참한 그런 또 생애로 마치고 이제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돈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좀 원 없이 돈을 좀 썼으면, 또 원 없이 큰 또 부를 쌓았으면 다 이렇게 또 바라고 있지만, 결코 이 재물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인생의 행복이란 즐겁게 살면 되지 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즐거움을 누리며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다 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는 이 메시지가 이제 무엇입니까? 솔로몬은 어느 누구보다도 쾌락을 다 누려본 사람입니다. 그는 수많은 그런 재물과 또한 그의 그 지식, 또한 1000명의 그 아내, 많은 부귀 영화를 다 누려본 사람인데 그가 인생 노년의 결론을 내린 것은 이런 세상의 즐거움은 다 헛되다, 헛되다, 이런 또 결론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그 1절에서 이 솔로몬이 나는 내 마음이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이 시험 삼아 낙을 누려 보았다. 이것은 정말 삶의 현장 속에 어떤 즐거움이 있을까? 더 재밌고 더 기쁜 일은 무엇이 있을까? 여러 가지 자기가 연구도 해보고 실험도 해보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자신이 발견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경건히 떠난 그런 쾌락은 결국은 쓰라린 고통과 헛된 것으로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2절 보게 되니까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우리가 텔레비전이나 영화에 이런 코미디언이나 개그맨들이 또 나오고 아주 웃음을 주는 그런 드라마나 영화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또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실컷 우리도 웃어보지만, 그런데 여러분 웃고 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는 다 재밌다 막 박수치고 배꼽을 잡고 웃지만, 그러나 여러분 다 이 드라마가 끝나고 영화가 끝난 다음에 집으로 돌아갈 때 여러분 다시 마음의 허전함이 여러분 또 찾아온 경험은 없습니까? 이런 쾌락을 통해서 얻는 이 웃음 기쁨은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유명한 그런 코미디언이었던 사람이 자기는 늘 사람들 앞에 늘 재밌게 하려고 늘 웃음으로 자기가 코믹 연기를 했지만 늘 자기 집에 가면 저는 쓸쓸함과 외로움에 견딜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또 한 것을 또 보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주는 즐거움은 결코 우리 마음의 이 상처를 치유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고통과 근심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또한 본문 3절 보니까 솔로몬은 또 어디에서 즐거움을 찾을까 했더니 한번 술에서 또 기쁨을 찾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3절 보니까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그러니까 이 술, 여러분, 이 술이라는 것은 늘 술이 있는 그런 잔치를 이제 얘기합니다. 그런 연회, 항상 먹고 마시고 이런 늘 모임에 항상 술이 있지 않겠습니까? 요즘도 연말 연시 되면 항상 여러분 이런 술집들이 아주 대목으로 이렇게 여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술이 주는 즐거움도 그가 생각하고 누려보았지만 결국 이 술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술에서 기쁨을 찾고자 했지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우울하면 술을 찾지 않습니까? 뭔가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마음이 울적하면 항상 술을 찾고 또 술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그 술로서 자기의 마음을 달래보려고 하지만 결코 우리가 술을 먹고 좀 취한 상태에 있을 때는 뭐 염려와 걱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즐거워하겠지만 술이 깬 다음에는 더 큰 고통이 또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14장 13절 보게 되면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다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웃지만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이렇게 우리가 물어보면 그 사람이 웃으면서 아, 괜찮아요. 잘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미소를 지으면서 말하지만 그 마음에는 슬픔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억지로 이제 그것을 숨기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크게 웃고 떠들지만 그 즐거움의 끝에는 근심이 또 있다는 것입니다. 결코 여러분, 웃는다고 이런 고통과 슬픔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잠시의 괴로움을 잊을 수 있지만 그런데 그것이 끝나면 더 큰 이 괴로움에 거기에 이제 큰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웃음도 아니었고 술도 아니었고 이번에는 이 솔로몬이 한번 내가 크게 더 성공을 해보리라. 4절 보니까 내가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그래서 나를 위해서 집을 짓고 또 포도원을 일구고 여러 동산과 이런 과수원, 과원을 이제 만들고 또 이런 수목을 기르는 이 산림에 물을 주고 또 남녀, 7절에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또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고 수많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지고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이제 보배들을 이제 쌓고, 여러분 이렇게 솔로몬이 큰 사업을 하면서 많은 재물과 이런 양떼, 소떼, 이런 금은 보화를, 그래서 일종의 이것은 성공이죠. 성공을 위하여 지향하며 이제 봤지만 결국 이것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 재물 또 이런 과수원, 이런 또 우리가 사업하는 것, 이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또 사업도 크게 하고, 여러분 요셉과 아브라함처럼 큰 복을 받지 아니했습니까? 이삭도 한 해 농사를 졌는데 100배 결실을 얻고, 이 성경은 이런 부유함을 나쁘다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가 이 4절부터 쭉 이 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자주 나오는 말이 나의 사업, 또 내가 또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고 나를 위하여 이런 집에서 종들을 쌓고, 다 이 모든 것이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런 크게 집을 짓고 성공을 하고, 다 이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런 일을 행했으니 결국은 자신에게 돌아온 것이 결국 마지막에 다 헛된 것이었다. 여러분, 우리가 직장에서 일하고 또 우리가 또 공부하고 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수고하고 우리가 열심히 일할 때 그때 비로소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면서 감사함이 있는 거지. 근데 이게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없고 오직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만 나아가면 결국 이 사람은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결국 불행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요, 그 욕심, 탐욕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들 이렇게 보면요, 그들은 만족할 거 아닙니다. 사업을 조그마하게 하면 더 큰 사업을 더 원하고, 또 30평 아파트를 사면 또 50평 아파트를 구하고, 또 50평 아파트를 살면은 또 대저택이 있는 그런 데를 또 구하고, 또 아파트를 또 좋은 아파트를 얻으면 또 어떤 또 이런 그 한강 이런 그런 한강을 볼 수 있는 그런 경치 좋은 아파트를 또 구하고 다 이렇게 욕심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하면은 여러분, 아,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구나. 또 여기에 우리가 기쁨을 얻게 되고 또 우리가 욕심 부리지 않고 감사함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결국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이런 크게 사업을 하고 나라를 어떻게 해서든 부강하게 하려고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결국 솔로몬의 말년이 어떻습니까? 이 솔로몬은 그때까지 늘 자기를 위해서, 물론 처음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했지만 결국은 믿음이 변질되어서 결국 자신의 영화, 자기를 위해서만 살다가 결국 자식에게 좋은 신앙의 본을 보지 못하고 결국 여러분 이 자식 시대에 르호보암 시대의 나라가 두 동강으로 갈라지지 않습니까? 물론 노년에 솔로몬이 깨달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결국 자기 사후에 나라가 둘로 갈라지는 그런 원인을 제공한 솔로몬이 되고 이제 말았습니다. 본문 10절에 보니까요, 무엇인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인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다. 내가 내 눈이 원하고 무엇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거 막지 않고 오로지 그런 세상 즐거움을 위해서 또 성공을 위해서 나아갔지만 결국 마지막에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하면서 결국은 11절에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결국은 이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인간의 욕심이었다. 더 마음이 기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또 통해서 여러분, 요즘도 젊은 사람들은 한 번뿐인 인생 즐겁게 살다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결국 여러분, 인생의 참 만족과 기쁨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결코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인생 즐거움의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얻어야 할 즐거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한 기쁨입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람이라. 여러분, 예수님도 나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람이라. 주님 우리에게 충만한 기쁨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바로 늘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욜로라는 그런 단어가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욜로는 영어로 You only live once, 그러니까 인생을 한 번뿐이다. 그러니까 한 번뿐인 인생 즐겁게 놀자. 이것이 이제 젊은이들이 추구하는 가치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영원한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잠시 육체의 만족을 주는 기쁨이 아니고 영원한 기쁨을 위해서 우리는 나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쁨의 근원 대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이제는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그런 더 신앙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서 이제는 허무한 인생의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도 인생 노년에 인생의 이제 마지막에 다가왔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소망이십니다. 이런 인생의 결론을 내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세상의 즐거움은 결국은 다 헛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받았사오니 하나님, 비록 우리의 인생에 여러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또 구비되어야 되고 있어야 할 것들이 있어서 그것이 부족하면 힘들 때도 있지만 낙심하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인생을 비관하지 아니하고 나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신 영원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세상과 비교하지 말고 또 세상의 쾌락을 우리가 또 그런 자들을 시기하지 말고 항상 감사가 넘치는 그런 또 나그네로서의 우리 인생을 살면서 우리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